네, 자, 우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좌측도 봐주시고요. 자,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네, 안녕하세요. 네, 전보람입니다. 네, 저 요번에 웹드라마 이렇게 좋은 분들과 좋은 배우분들과 감독님, 스태프분들님들과 함께 이렇게 찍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많이 배웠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주희 역할을 맡았는데요. 이제 요즘 이제 청춘, 삼십 대 청춘분들이 뭐 너무 힘들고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좀 극단적인 생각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어, 부분들을 제가 이제 연기를 하게 됐는데요. 네, 좀 잘 표현됐음 하는 바람으로 연기를 해보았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저한테 너무 긴장되고 떨렸지만요. 이렇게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 되게 좋은 경-, 경험을 했고 감사했고 많은 부분들을 배울 수 있어서 저한테 너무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배웠던 분, 부분들은 또 제가 이제, 어, 노래를 하고 이제 무대에서 뭐 활동을 했던 사람이라서 연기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음, 되게 많은 것들을 해, 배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배워가는 입장으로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또 친절하게 또 알-, 알려주시고, 예, 그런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네, 그랬습니다. 진짜 작지만 열심히 열심히 그래도 잘 하고 있구나, 안 보이는 데서도 잘 하고 있, 있었구나 하면서 그런 너무 좋은 말 아니더라도 그런 말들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기자님들 있으면
저는 엄마께서도 이제 항상 제가 이제 어머니가 연기를 하시니까 이렇게 많은 말씀을 듣기엔 제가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랄까 약간, 음, 그래도 옆에서 이렇게 많은 자신감을 주시려고 하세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자신감 잃지 말고 떨지 말고 그런 북돋아주는 그런 기운을 주시기 때문에 네, 그런 말들이 되게 저한테 네, 힘이 많이 됐습니다. 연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그룹 활동을 탈퇴한 건 아니니까요. 근데 뭐 제가 그룹 활동을 하면서도 연기에 관심이 많았고 또 연기를 또 너무 잘하고 싶었고 또 제가 또 나이가 나이도 <laughs> 있기 때문에 어, 예, 그래서 뭐 그룹 생활을 이어나가기에는 조금, 음, 그런 생각도 들었고 이제 뭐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어, 연기를 열심히 또 정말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제 좀 늦었지만 예, 차근차근 배워나가고 있는 중입니다.